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또 쿤 9842, 의리 없는 쿤 9842. 주식을 수학으로 할락하노 카면 네가 좋아하는 흑자니 퍼가 어떠니 하는데, 셀트리온 올해 매출이 작년 대비 2배 잡혀 있는데 네 수학 설명대로는 주가가 올라야 하는데 주가가 빌빌거리고 있다. 셀트리온 설명해 보소. 주식은 생물이라서 수학대로 안 된다. 당연하지. 수급이 뒤따라야지. 당연하지. 주식을 올리려는 주체가 있어야지. 당연하지. 주식은 오른다. 연말에 뚜껑 열어보자. 누구 말이 맞는지. 난 하락 베팅. 이렇게 내가 컨텐츠를 만들어줘서 감사를 드립니다. 쿤 9842 컨텐츠를 만들게 해줘서 감사를 드린다. 한 번씩 베팅도 하고 해라. Super thank you. 자, 그래서 내가 또 그래프를 또 만들었다. 니를 위해서. 자, 셀트리온과 25년 9월 2일 기준 시총 39조 5368억짜리고, 셀트리온은 코나아이는 25년 9월 2일 기준 시총 7245억짜리야. 셀트리온 매출 19년부터 24년까지고 코나아이 17년부터 24년 매출 비중이야. 카드 매출, 지역화폐. 셀트리온 뭔 회사고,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라고 그 복제, 화학 복제약이 아니라 단백질 성분 들어가는 그 인슐린 주사처럼 몸에 주입해가지고 거의 부작용이 거의 없는 그 정맥 주사처럼 넣는 인슐린처럼, 그 어떻게 설명해야 돼? 하여튼 그런 좀 굉장히 고난이도의 신약 아닌 신약 같은 거를, 약이 있으면은 특허 기간이 있을까 아이가. 그거 특허권이 끝나면 그걸 복제해서 만들 수 있는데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정말 어려운데 이게 통과 1상, 2상, 3상까지 다 통과해가지고 그거를 유럽에도 팔고 미국에도 팔고 해서 하나의 매출이 1조 원 이상 올라가는 엄청나게 국내 최강의 바이오 회사가 셀트리온이었어. 그게 19년부터 23년까지 매출이, 이게 영업이익이고 이게 매출이고 판매비 다 빼고 판관비 다 빼면 영업이익 아니야. 회색이 영업이익이었거든. 영업이익이 3,800억, 7,100억, 7,500억, 6,400억씩 올라오고 있어. 이게 비중이 몇 프로겠노? 2조 2천억에 6,400억이면 64 나누기 228은 28%가 영업이익에 따라는 거지. 22년도에. 엄청난 거지. 영업이익이 28%라고. 28%. 삼성전자 10몇 프로 나올걸. 애플 한 3, 애플 많이 나올 기라. 원가가 덜 들어가면 덜 들어갈수록, 판관비가 덜 들어가면 덜 들어갈수록 영업이익은 굉장히 높아지는데, 바이오시밀러 회사는 일단 만들어내고 찍어내면은 영업이익률이 엄청나게 높아서 셀트리온을 엄청나게 좋게 봤었다고. 22년까지. 23년도 똑같지? 근데 23년에서 24년까지 팍 뭐가 매출도 확 뛰었지. 니 말따나 맞지? 뭔 일이 있었나를 봐야지.
이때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합병을 해봤다. 23년 말에. 그나마 24년도에 그게 매출이 잡히겠지. 셀트리온은 예전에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clears throat> 셀트리온 제약은 국내 담당 파트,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해외 글로벌 담당 마트, 셀트리온은 여기서 열로 그냥 전달만 해주는 꼬지를 말라고 해가지고 셀트리온이, 난 셀트리온만 공부하니까 이게 세 개 다 공부해야 돼가지고 그때 공부했지만, 하여튼 셀트리온이 23년도 이 말에 합병을 했단 말이야. 또 합병했다 또 보여줘야지 또 믿지. 자, 23년 12월 28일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합병 전까지 당사가 28일 날 합병했단 소리잖아, 맞지? 자, 그렇게 매출이, 그것 때문에 매출이 뛰었고, 영업이익률은 어떻게 되겠노? 4,900억 올랐잖아. 매출은 이만큼 올라가는데, 그 합병되기 전에는 영업이익이 6,500 올라가는데 줄어들었다는 건 뭐고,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다는 건 뭐고, 원가가 올라갔든지 고정비가 올라갔든지 둘 중에 하나잖아, 맞지? 아니면 둘 다 올라갔든지 매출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 원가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다고. 28% 나오던 게 영업이익률이 49 나누기 418, 49 나누기 418은 11%로 떨어졌다고. 24년도에 영업이익률이. 이제 25년도에 조금 이제 회복되겠지. 이제 그게 들어갔던 게 합병되면서 들어갔던 것들이 이제 그거 된다고. 그렇지만 얘들의 상품이나 이런 것들은 훼손이 없어. 그래서 얘들의 주가나 이런 거는 그 영업이익률이 올라야 되는데 영업이익률은 떨어지고 매출만 올랐다. 실속이 떨어졌다고. 뭔 말인지 알아? 실속이 떨어졌다고. 영업이익률이 꽉 오르는 게 아니고 매출이 올랐으면 영업이익률도 같이 비슷하게 20몇 프로 올라갔으면 빵 날라갔겠지. 하지만 그게 아니라 막상 합병을 해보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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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조금 많네, 쳐내고 있다고. 근데 이게 안정화되면 또 영업이익률 또 올라가겠지. 일단 셀트리온은 그렇고, 코나아이는 뭐고, 자, 카드 매출 연두 녹색이 지역화폐 매출이거든. 20년부터 22년까지 이때 뭐 있었노? 코로나 팬데믹 있었잖아. 코로나 팬데믹. 이때부터 뭐 있었노? 윤석열 있어요. 윤석열. 25년도 뭐가 있노? 25년, 24년 12월까지 25년 6월부터 이재명 대통령이 있다 이가. 대통령이 이재명이다. 그러고 27년, 26년 지방예산이란다. 중앙정부 예산이 1조 1,500억을 편성했다 않카나. 그러면 1조 1,500억을 편성하면 영업이익이, 매출이 아니라 영업이익이 발생되는 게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만 해도 0.6% 수수료 수익만 받아도 얼마 나오냐면 최소 1,000억이다. 최소. 매출이 1,000억이 아니라 영업이익이 1,000억이라고. 뭔 말인지 알아? 그래가 내 또 검색했지. 하, 니 때문에 공부하는데.
네이버 페이 들어가, 네이버 페이란다. 네이버 증권 들어가가 거래량 이런 걸 우리가 코스피, 코스닥 시총 순서대로 영업이익, 시가총액 이런 것들 외국인 비율 이렇게 나눴는데 영업이익이 1,000억 이상 되는 거 한번 찾아볼게. 쫙. 영업이익 마이너스다. 영업이익 마이너스 1,600억 여기 있네. 이게 휴젤 이 시총 얼마인 줄 아나? 4조 1,200억. 클래시스 3조 4천억. 리노공업 1,200억 3조 4천억. 이거 뭐야? 실리콘투 1,300억 2조 6천억. JYP 1,200억 영업이익이 2조 6천억. 또 쭉쭉쭉쭉쭉 1,000억짜리 1조 5천억 CJ ENM. 그리고 2조짜리 1조 4천억 동진쎄미켐 화학회사제 소재. 그리고 800억 1조 3천억 HK 이노엔이제. 이런 거는 공장 있는 거잖아요. 또 넘어가 보자. 1,000억 이상 되는 거. 1,000억 이상 되는 거 VT 이거 화장품 파는 데인데 1조 1천억. 또 1,000억짜리 이거 1조 서진 시스템 1조. 그리고 7천억 7천억짜리 9천억밖에 안 되네. 하림지주 이 닭고기 파는 데잖아요. 닭고기. 이거는 그거 지주회사니까. 와, 이거 엄청 많이 남네. 영업이익이 지주회사니까 그래서 그런가. 하나마이크론 1,000억 9천억 1,000억 8,800억. 숲 뭐 아프리카 TV제. 그리고 1,100억 8,300억 코미코. 이거 반도체 공장회사잖아. 공장회사. 뭐고 코나아이는 공장회사가 공장이 없는 회사잖아. 그러면 더 가치를 받아야지. 자, 또 보자. 800억짜리 7,500억 동국제약 제약회사제. 이건 마진율이 영업이익률이 얼마 안 된다니까. 영업이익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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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이익, 영업이익 증가율. 요거 눌러볼까? 자, 적용 6개까지 PER 빼고 적용 영업이익률. 아, 이거 이렇게 된 게는 안 되는데 영업이익률은 안 나오네. 하여튼간 봤지? 코스피 기준으로 볼까? 코스피 기준 영업이익이 1,000억 이상 되는 거 7천억짜리 45조, 2,300억짜리 한화오션 3조, 이거 얼마야? 7천억, 37조, 4천억짜리 26조, 카카오 4천억밖에 안 된다. 영업이익이. 코나아이 7천억밖에 안 되는데 그 1,000억밖에, 1,000억 버는데 영업이익 1,000억 나올 건데 26년에 7천억이제. 자, 또 9천억짜리 이러면 너무 크니까 3천억짜리 16조 삼성 SDI. 또 뭐 있노? 1,800억짜리 11조 하이브 방탄소년단. 3,600억짜리 효성중공업, 중공업 회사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좀 낮은 거 2,900억짜리 10조 한화시스템, 이거 방산이 거니까. 그 1,000억짜리 8조 APR 뭐더라? 800억짜리 8조 현대미포조선, 조선이잖아, 맞지?
야, 이렇게 대략 딱 깔아놓고 보면은 코나아이가 싸나 안 싸나. 1,000억짜리 이거 뭐고 이수페타시스 이런 거, 이수페타시스 뭐더라? 반도체인가? 바이오인가? 그런 거 공장 없는 거는 가격이 현대제철 1,500억 4조 영업이익 1,500억 3조 1,000억, 대한조선 중공업이잖아. 영업이익 980억 2조 8천억, 한미사이언스 이거 바이오 회사잖아. 그러니까 1,000억 이상을 올리는 게 쉽지 않다니까. 쉽지 않은 데서 이 코나아이가 26년도에는 바로 예산이 딱 잡혀있기 때문에 1조 1,500억을 지역화폐 예산으로 쓴다고 나왔잖아. 그러면 그게 얼마 딱 되는지니 이제 코나아이는 실적 볼 게 없어. 왜? 눈에 이제 나올 거야. 바로 나온다고. 그거보다 좀 적게 나온지 조금 많이 나오든지, 적게 나와도 1,000억보다 적게 나와도 700억 나와도 아까 봤지 영업이익 700억 되는 거. 그래도 아직 시총 얼마야? 7,500억은 너무 싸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그러기 때문에 뭐라고? 연말에 뚜껑 뭐, 야, 주식을 연말 보고 1년 보고 장사하나. 야, 마라톤을 달리는데 내 평생 죽을 때까지 투자를 하지 연말까지 보고 장사를 하나. 연말에 떨어질 수도 있고 내일 당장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바라보는 입장이 다르다. 니하고 내하고는 주식을 바라보고 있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마인드가 다르다. 생각이 다르다. 생각이 다른 건 괜찮아. 틀린 게 아니거든. 일찍 일어나는 새가 일찍 죽지. 천적 만날 수 있는 확률이 크니까. 근데 옛날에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 잡는다 했잖아. 생각이 차이라고. 생각이 차이 다르다고. 연말 뚜껑 보려고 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고. 연말에 뚜껑 올라가든지 말든지 난 신경 안 쓴다고. 지금 이 코나아이가 해가는 거, 이렇게 해오는 거, 대통령이 이런 상태에서는 분명히 될 수밖에 없다고 해서 비중을 싣는다고. 이 멍청한 놈아. 끝!